만두국을 끓였어요.
만두,
계란 넣고
엄마,
육수 우려내서 양파랑 서비스로 주신 옹심이 넣고 같이 끓이고 있는 중입니다.
만두 어딨어? 자야. 왜?
3살배기 애기랑 남편이랑 먹을 건데요. 육수 내서 그런지 더 맛있을 것 같아요.
엄마, 엄마,
엄마 만두국 끓여요.
엄마 만두 해요?
하율이 만두 먹을 거죠?
돌아가나?
물만두라서 얼마 끓이지 않아도 되는데 옹심이 익히려고 조금 더 끓이고 있어요.
지글, 지글, 지글. 엄마, 건물
아이가 이 만두를 좋아해서요. 두 번째 구매했어요.
두꺼워 어딨어? 두꺼워 어딨어?
물만두는 벌써 익은 게 보이시죠?
두꺼워 어딨어?
금방 익어요, 물만두는.
두꺼워 어딨어?
자, 이제
두꺼워 어딨어?
먹어볼까 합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